자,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 지난 시간에 이어서 또 다른 이제 조금 이제 난이도가 이제 올라가요. 이제 조금 더 올라가서 이제 한번 내용들 좀 살펴보죠. 먼저 우리 경매에서 개별 매각 원칙 또는 뭐 분할 매각 원칙이라고 합니다. 이런 이제 용어가 등장을 해요. 일단 반대말을 좀 알아두면 유익할 거, 이해가 더 빠를 것 같습니다. 반대말은 이제 일괄 매각이라고 해요. 일괄 매각. 자, 제가 이제 예를 들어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이제 기본적인 용어와 관련된 내용이라서 구독하시는 시청자분들도 좀 잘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서요. 가령 어떤 X라는 토지가 있습니다. 여기 토지 지상에 이제 Y라는 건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저기 이제 멀리 떨어져서요. 여기에 가령 뭐 Z라는 또 토지가 있고요. 또 여기 멀리 떨어져서 여기 이제 W라는 또 토지가 있습니다. 전부 다 갑 소유예요. 갑이 이제 재산이 많으신 분이어서 전부 다 재산이 많으신 분이 갑자기 이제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물건이 이제 전부 다 이제 경매가 들어와요. 가령 이제 채권자는 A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채권자가 채권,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배웠다 그죠? 채권 하면 채권은 이제 그 상대방에 대해서 이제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 그럼 가령 이제 A라는 사람이 갑에게 뭐 돈 받을 게 있다라는 거죠. 근데 갑이 이제 돈을 안 줘요. 그러면 뭐 바로 이제 경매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경매가 들어가기 전에 만약에 이 채권자 A가 갑 소유 부동산에다가 저당권을 설정을 받았다라면 그냥 바로 경매에 들어가시면 돼요. 근데 이제 그게 아니라면 A는 갑으로부터 이제 소송을 제기합니다. 소송을 제기하게 되면 우리 지난 시간에 이제 배웠죠. 판결입니다. 소송을 제기하면 이제 판결 절차, 결정이 아니라 이제 변론이라는 절차를 거치거든요. 그래서 이제 판결을 내려. 그러면 그 판결 가지고 이제 강제 집행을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A가 이제 판결을 받아가지고 이제 법원에서 이제 가령 강제 경매, 판결 받으면 이제 강제 경매고요. 아까 지금 만약에 저당권이 설정됐다 그러면 바로 경매 들어간다고 했죠. 그걸 임의 경매라고 합니다. 그건 이제 조금 이따 나중에 또 우리 다시 공부하기로 하고요. 어쨌든 이제 그러면 이제 경매가 들어가요. 경매가 들어가는데, 자, 그러면 우리 지금 A, 채권자 A는요, 법원에 가서 이제 경매 신청을 하면 A는 이제 갑소유 X 부동산, Y 부동산, Z 부동산, W 부동산 전부 다 경매에 넣어요. 그래도 채권의 만족을 다 얻을지 아직 A는 장담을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전부 다 경매를 신청을 해. 그러면 하나의 이제 사건 번호라는 게 이제 부여가 됩니다. 사건 번호.
이 사건 번호는 그 경매를 신청한 그 해당 연도가 가령 올해가 이제 2022년이다. 그래서 A라는 사람이 2022년에 이제 신청을 했다라고 하면 앞에 2022. 예. 그 다음에 이제 부동산에 대한 우리 이제 경매 사건 번호는요, 타경입니다. 이걸 우리 특히 사건 부호라고 합니다. 이 사건 번호 안에서 이 타경이라는 얘를 사건 부호라고 해요. 예, 그래서 이제 타경, 그리고 이제 뭐 가령 몇 호 이렇게. 이게 이제 사건 번호입니다. 그래서 얘들은 X, Y, Z, W 부동산은 전부 다 사건 번호는 하나야. 사건 번호 하나에. 그 다음, 그러면 지금 X 부동산, X라는 이 토지와 Y라는 건물은 상식적으로 우리 원칙은 개별 매각이 원칙이지만 이걸 상식적으로 따로 매각을 하게 되면 제대로 된 가격에 낙찰될 리가 없어요. 그러면 사실 제대로 된 가격에 낙찰을 못 받으면 채권자도 불리해. 그죠? 채무자도 불리해. 어느 하나 유리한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우리 법원에서 채권자가 일괄 매각을 신청하게 되면 한꺼번에 일괄 매각을 합니다. 그래서 얘는 하나로 일괄 매각, 얘는 일괄 매각, 일괄. 요 두 가지는요. 그 다음 Z라는 부동산은 지금 X와 Y와는 상관없는 부동산이야. 상관없는 부동산이니까 굳이 얘는 따로 떨어져 있으니까요. 일괄 매각을 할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원래 원칙은 개별 매각이 원칙이거든요. 그래서 얘는 또 따로 매각을 합니다. 그 다음 W라는 부동산도 마찬가지로 같이 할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따로 원칙에 따라서 따로 매각을 합니다. 그래서 개별 매각. 자, 그러면 이제 사건 번호는 가령 똑같아요. 이 X, Y, Z, W 부동산 전부 다 경매 사건 번호는 같아. 이 사건 번호 하나에 얘는 물건 번호가, 이걸 물건 번호라고 합니다. 물건 번호 1 이래 되는 거야. 요 하나를 X, Y는 일괄 매각하지 않습니까? 요 하나가 이제 물건 번호 1. 그 다음 얘가 물건 번호 2. 얘가 또 물건 번호 3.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사건 번호와 이제 물건 번호의 개념 아시겠죠? 그래서 나중에 예를 들어서 매수 신청을 하실 때 사건 번호 반드시 이 입찰 신청서에 사건 번호 기재하셔야 되고, 그 물건 번호가 물건이 2개 이상인 경우에는 반드시 물건 번호를 기재해 주셔야 돼요. 만약에 물건 번호를 기재하지 않는다, 그 무효 처리돼 버립니다. 2개 이상일 때는 반드시 물건 번호 기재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얘는 물건 번호 하나에 지금 부동산이 몇 개예요? 우리나라는 토지와 건물을 전혀 별개의 부동산으로 보거든요. 그러면 얘는 물건은 몇 개입니까? 두 개입니다. 그래서 얘는 목록, 예를 들어서 이제 목록, 보통 토지를 먼저 1이라고 해요. 목록 1, 얘는 목록 2, 이렇게. 건물은 목록 2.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사건 번호, 물건 번호, 그 다음에 목록의 개념. 그게 이제 개별 매각 원칙. 그래서 우리나라 법은 개별 매각을 원칙으로 하되 필요한 경우에는 이렇게 일괄 매각할 수도 있더라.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물건 번호가 부동산은 4개이지만 물건 번호가 4개가 아니라 물건 번호는 3개가 된다라는 거죠. 예. 자, 그 다음에 가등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이제 상당히 좀 이제 고급 단계로 이제 올라갑니다. 가등기 아마 많이들 이제 들어는 보셨을 건데, 제가 이제 잠깐 이제 등기부를 한번 보여드리면, 일단 등기부의 이제 구성이 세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표제부, 뭐 여기 계신 분들은 당연히 잘 아시겠지만, 이제 나중에 잘 설명해 주세요. 친절하게 우리 의뢰인들 오시면. 예, 표제부, 갑구, 을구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표제부는 부동산 표시가 나오고요. 그다음에 갑구에는 이제 소유권에 관한 사항, 그다음에 을구에는 소유권 이외 권리, 나머지 소유권 이외 권리는 전부 다 을구에 이렇게 기재가 됩니다. 여기 넘겨보시면 이제 을구가 또 나와요. 이렇게 보시면 을구 이렇게 해가지고 을구 소유권 이외 권리에 관한 사항. 그다음 여기 이제 기재를 보시면 뭐 소유권 일부 이전해서 이렇게 등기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기 보시면 이제 순위번호 뭐 1번, 2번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걸 우리는 이제 주등기라고 해요. 주등기라고 하고, 그 다음에 지금 순위번호 뭐 1번에서 뭐 소유권 이전, 2번 소유권 일부 이전이라고 이렇게 등기가 되어 있는데, 지금 이렇게 등기되어 있는 걸 이걸 우리는 이제 본등기라고 합니다. 본등기. 근데 가령 이제 예를 들어서 내가 계약을 체결했어요. 계약을 체결했는데 나는 계약을 체결하니까 아까 채권밖에는 없죠. 근데 이제 계약을 체결한 사람이 나랑 계약을 체결해 놓고 다른 데 또 팔아버린다든지 뭐 이상한 짓을 할 수도 있으니까 잔금을 한참 뒤에 치르기로 하면 불안하거든요. 그래서 임시로 등기할 수 있는 제도를 마련했어요. 그게 뭐냐면 가등기 제도입니다. 가등기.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등기 목적란에 가등기라고 이렇게 기재가 됩니다. 자, 일단 다시 앞으로 가보시면 이 가등기에는 종류가 두 가지 있습니다. 하나는 청구권 보존 가등기가 있고요. 청구권 보존 가등기. 또 하나는 담보가등기입니다. 사실 우리 등기부 보시면 아까 그 등기부에 청구권 보존 가등기는 청구권 보존 가등기라고 이렇게 기재가 돼요. 그 다음 담보가등기는 담보가등기라고 등기 목적란에 이렇게 담보가등기라고 기재가 됩니다. 그리고 청구권 보존 가등기는 등기, 아까 그 등기부에 보시면 등기 원인란이 있거든요. 그 원인란에 매매 예약 이런 식으로 기재가 돼요. 근데 이제 담보가등기는 그 원인란에 대물 반환 예약 이런 식으로 또 기재가 됩니다. 그래서 사실 등기부만 보면 이제 표가 났는데, 그런데 나중에 또 배우시겠지만요. 사실은 채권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청구권 보존 가등기가 더 유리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돈을 빌려줘 놓고 담보 목적으로, 담보 목적이면 담보 가등기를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청구권 보존 가등기를 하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항상 우리 법은 웬만한 경우에 전부 다 실질을 가지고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실질을 가지고 판단을 하니까 형식이 뭐라고 돼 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실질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청구권을 보존하기 위해서 누군가 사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내가 매매 계약을 체결했어요. 그래서 계약을 체결하고 내가 이제 소유권 이전 청구권을 가지고 있는데 일단 잔금 치르는 게 한참 뒤에 치르기로 하니까 불안하니까 임시로 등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임시로 등기. 그러면 청구권 보존 가등기. 그 다음에 돈을 빌려줬어요. 돈을 빌려줬는데 혹시 돈을 안 갚을 수도 있어. 그러면 안 갚으면 내가 청산 절차 거치고 바로 내 앞으로 본등기 하겠다는 거야. 그걸 담보가등기라고 합니다. 일단 그 용어의 의미 정도만 알아주시고 이제 조금 더 자세한 내용은 나중에 또 통해서 우리 여기 이 스리랑 여사 채널을 통해서 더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